안녕하세요. 두꺼비집의 김 팀장입니다.
팀장님, 근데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는 운정신도시 바로 옆에 있는 교하 단지형 타운하우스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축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변이 매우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은 세대들도 있는데요. 분양 사무실은 거의 완공이 되었다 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촬영을 나왔고요. 이렇게 두 칸짜리 벙커형 주차장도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는 개인 창고가 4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입주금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단독주택들은 실입주금이 적게는 2억 이상, 많게는 4억 이상이 필요한데 오늘의 집은 그보다도 더 적은 실입주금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운정신도시에서 매우 인접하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이마트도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10억이 훌쩍 넘는 단독주택들이 많은데 오늘의 현장은 6억대부터 7억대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꼭 한번 나오셔서 눈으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집은 이렇게 넓은 대형 테라스가 3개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리 집만 사용할 수 있는 창고도 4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전력 소비를 아낄 수 있게 태양광도 현장에서 설치해주니 이 또한 장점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제가 소개하는 오늘의 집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운정신도시 바로 옆에 있는 이렇게 단지형 럭셔리한 타운하우스, 우리 집만 사용할 수 있는 옥상 테라스인데요. 부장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테라스가 꽤 넓어요.
테라스가 모든 세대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개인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오늘의 집 3층 공간인데요. 높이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굉장히 사이즈가 좋고요. 화면 속 좌측에는 채광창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막힘도 없기 때문에 채광이 좋은 날에는 하루 종일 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장은 전체적으로 편백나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향도 정말 좋고요. 결로나 곰팡이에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서 멀티방 같은 걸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계단 쪽에 중문을 설치해서 또 하나의 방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자, 이제 2층 공간으로 내려가 볼 건데요. 계단실 천장도 편백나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센서 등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난간은 철제 구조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고요. 계단도 콘크리트 시공에 원목 마감으로 되어 있어서 통통 튀지 않고 튼튼하다고 보시면 돼요. 계단 경사도 굉장히 완만한데요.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들이 이용하시기에도 정말 편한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2층으로 내려오시면 제 옆에는 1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는 메인 침실, 그리고 화면 속 우측에는 거실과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아트 월 간의 거리는 5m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소파에 대형 TV 놓고 사용하셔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바닥은 그레이톤 마블 문양의 포세린 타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끄럽지 않고요. 메인 전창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전체 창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넓습니다. 개방감에도 좋고 앞쪽에는 막힘도 없습니다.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요. 천장 라운드에도 멋스러운 인테리어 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에 매립 조명이 사이드에 잘 들어가 있고요. 메인 조명도 깔끔한 디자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TV art wall입니다. 좌우 길이는 2.6m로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75인치, 85인치 놓고 사용할 만한 공간 충분하고요. 벽 쪽은 우드톤의 템바보드 마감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소파월입니다. 좌우 길이는 5.4m가 나오는 광활한 사이즈를 보여주는데요. 6인용 소파에 안마의자 놓고 사용하셔도 제 좌측편에는 여유 공간이 정말 넉넉하고요. 장식장 같은 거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벽면에는 우드톤의 템바보드 마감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충분해서 수납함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V월 뒤편의 메인 욕실인데요. 안쪽에 공간은 여유롭고요. 거울 수납장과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안쪽에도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안쪽에는 보일러실이고요. 여유 공간이 충분해서 이곳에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단에서 올라오면 바로 메인 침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메인 침실은 3.7m에 3.6m로 이렇게 큰 사이즈의 침대에 놓고 사용하셔도 여유 공간이 충분합니다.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메인 조명에 LED 매립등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드레스룸 안쪽에는 이렇게 중문도 있는데 침실과 공간이 나눠져서 이 점도 장점이 될 것 같고요. 기역자 형태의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여유 공간이 넉넉해서 부부의 옷가지 수납 충분합니다. 화면 속 우측에는 시계나 보석 같은 것을 보관할 수 있는 주얼리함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안쪽에는 이렇게 부부 욕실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부부 욕실 공간 굉장히 사이즈가 넓어요. 샤워 공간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샤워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는 세면대와 거울 수납장 그리고 양변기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제 뒤편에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이렇게 중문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1층과 2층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화면 속 좌측에는 주방, 우측에는 두 번째 거실도 준비가 되어 있고 1층 테라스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주방입니다. 기역자 형태의 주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여유 공간 넉넉하고요. 앞에는 4인용 식탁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좌측 끝에는 3구짜리 인덕션과 천장형 후드도 들어와 있는데요. 이렇게 가스 배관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가스렌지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교체해드리고요. 하단은 지금 비어 있는데 이곳에 식기세척기 설치될 예정입니다.
큰 사이즈의 개수대와 거위목 수전, 그리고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 상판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서 주방 기기 놓고 사용하셔도 조리대 공간은 넉넉하고요. 안쪽 끝에는 양문형 냉장고 2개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냉장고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이렇게 두 번째 거실도 준비되어 있고요. 전실로 통하는 중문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롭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것처럼 파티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그 외적으로 거실로 사용하셔도 공간은 아주 넉넉합니다. 1층에는 이렇게 따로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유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제 뒤편에는 텃밭 공간도 있어서 조그만 식물 같은 거 키우시기에도 정말 좋고요. 폭도 굉장히 넓어서 이곳에서도 바베큐 파티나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층에 있는 서브룸입니다. 3.3m에 2.8m 나오는 직사각 형태의 서브룸 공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적합한 사이즈입니다. 좌우측 벽면은 그레이톤의 템바보드 마감되어 있고요. 양쪽 두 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포인트를 잘 살린 것 같고요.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1층에 있는 욕실 공간입니다. 오늘의 집은 욕실 공간이 전체적으로 크긴 하지만 아쉬운 점은 젠다이 선반이 없다는 건데요. 그래도 코너 선반과 사이즈가 좋은 수납 공간도 있어서 어떻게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더욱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문을 열고 나오시면 이렇게 넓은 전실 공간이 있고요. 신발장이 마감이 되어 있지 않은데 이 가운데에는 전신 거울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신발장이어서 3, 4인 신발 수납 충분하고요. 바닥은 타일 마감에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 바로 앞에도 이렇게 넓은 사이즈의 우리 가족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테라스가 사이즈가 정말 좋은데 캠핑을 즐겨도 될 만큼 엄청난 사이즈를 자랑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단독주택은 주차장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주차장 공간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오늘의 집 출입구입니다. 지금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에 대문도 설치될 예정이고요. 이 안쪽에는 엄청난 사이즈의 첫 번째 창고가 있고요. 옆에는 두 칸짜리 벙커 주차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셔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벙커 주차장으로서 내 차를 눈비 안 맞게 보관하실 수 있고요. 주차장 옆에는 작은 사이즈의 두 번째 창고, 그리고 주차장 뒤쪽에 문을 열면 우리 집으로 올라갈 수 있는 또 다른 입구와 세 번째 창고, 네 번째 창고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5.5m에 2.8m 나오는 두 번째 창고, 3.7m에 3.4m 나오는 세 번째 창고, 그리고 8m에 3.8m 나오는 네 번째 창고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오늘의 집 보셨는데요. 넓은 테라스가 3개, 그리고 창고가 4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업주분들은 그 사업장으로 사용하셔도 손색 없을 만한 넓은 창고도 있고요. 제 바로 뒤편에는 운정신도시도 보입니다. 그만큼 운정신도시에 매우 인접해 있고 이마트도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장보시기에도 매우 좋은데요. 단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주변 환경도 매우 조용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웬만한 단독주택들은 실입주금이 최소 3억 이상 있어야 되지만 오늘의 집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 단독주택보다 적은 실입주금으로도 내 집 마련 가능하고요. 6억대부터 7억대까지 금액들도 다양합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꼭 한번 나오셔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집 외에도 여러 가지의 단독주택, 신축 빌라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실입주금, 원하시는 평수, 위치 말씀만 해주시면 고객님들에 맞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